자, 가라 소매치기 드론. 오케이, 폭탄 잡고 가는 거야. 좋아. 안돼 안돼 안돼.
Going up and down and spinning round and round, I love it. Ooh, ooh. I've been looking at girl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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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s.
자, 오늘 가져온 게임 BADLAND BRAWL 실시간 대전 게임이고요. 1대1 대전, 2대2 대전이 있습니다. 게임의 방식은 타워를 공격해서 부수면 되는데 카드를 선택해서 앵그리버드처럼 냅다 땡겨서 요렇게 날려버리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날려버리기만 하면 재미가 없잖아. 날라오는 애 격추도 시키고 폭탄 들어오면 냅다 주워서 적의 타워로도 보내고 뒤에서 밀어주고 해야 되는 게임이거든 이게. 또 카드마다의 체력, 종류, 던지기 거리, 무게, 속도 등이 다 틀려서 잘 선택해서 던져야 전투를 유리하게 갈 수 있습니다. 그냥 막 던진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아, 어렵다 싶으면 2대2 가서 그냥 아무렇게나 던져. 막 던져 그냥. 원래는 우리 팀이 뭘 던지나도 확인하면서 전략적으로 플레이를 해야 하는데 뭐 그냥 트롤 소리 들으면서 하면 되지 뭐. 게임이란 게 뭐 이길 때도 있고 질 때도 있는 거 그런 거 아닌가? 그러다 다같이 트롤 만나면 뭐 누가 이길지 모르잖아. 그게 재미지 뭐. 그게 긴장감이고. 그렇게 이기면 좋고 지면 다시 하면 되고. 이겨서 모은 트로피로 새로운 대륙을 탐험하는 그냥 간단하게 한 번씩 하기 좋은 게임인데, 이런 종류의 게임의 문제는 대전 매칭인데 사람이 열나 없어서 안 된다거나 뭐 유저 밸런스가 맘대로 매칭이 된다던가 그러면 문제인데, 전 세계적으로 10만 다운로드에 뭐 매칭도 트로피 개수에 따라 매칭이 되는 것 같아요. 또 카드 업그레이드와 종류에 따라 변수는 있긴 하겠지만 한 10분 정도 할 거 없을 때 그냥 한두 판 하는 거 찾으시는 분 이 게임 검색하시면 되겠네요. 게임 한 판당 한 3분 정도 소요가 되니까 한 10분이면 3판 정도 할 수 있겠다.